옛날 옛적 강원도 깊은 산골에 호랑이에게 어머니를 잃은 오누이가 살고 있었지. 호랑이가 엄마 흉내를 내며 문을 두드렸지만 똑똑한 오누이는 뒷문으로 냅다 도망쳤단다. 나무 위로 피신한 아이들에게 호랑이가 묻자 참기름을 발랐다라고 거짓말을 쳤지. 꽈당, 호랑이 꼴 좀 보게. 약이 오른 호랑이가 도끼를 찍으며 쫓아오자 남매는 하늘을 향해 간절히 동아줄을 내려달라 빌었어. 그때 구름 사이로 금빛 동아줄이 스르르 내려왔는데 사실 이건 구원의 줄이 아니었단다. 옥황상제가 천 개 일손이 부족하자 지상에서 쓸만한 아이들을 낚으려고 내린 인간 낚싯줄이었던 게지. 호랑이에게 썩은 줄을 준 건 미끼로 쓰기에 너무 무거워서 버린 거라나 뭐라나. 하지만 하늘에 도착한 오누이는 노예가 되는 대신 당당히 소리치며 스스로 빛이 되기로 결심했어. 어둠 속의 사람들을 위해 오빠는 해가, 누이는 달이 되어 온 세상을 비추는 영웅이 된 거야. 지금도 해와 달이 쉴 새 없이 뜨고 지는 건 옥황상제의 부려먹음에도 굴하지 않는 남매의 의지란다.